안녕하십니까. 랭크5 정성욱 기자입니다. 예, 제 앞에는 지금 해외에 나가 있는 코리안 타이거 이정영 선수 앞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왜 이름 얘기하세요? <laughs>
<laughs> 아, 이름을 얘기할까요?
예, 그냥 해주세요.
UFC 파이터 이정영입니다. <laughs> 부끄러워가지고 말 안 했습니다, 사실.
<laughs>
<laughs>
아, 왜, 뭐가 부끄러우세요?
최근에 또 성적도 좀 안 좋고 좀 이제 좀 위축된 게 있어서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다시 이제 극복하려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거를 극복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그 얘기도 한번 이따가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가장 궁금한 건 그겁니다. 지금 어디로 떠나신 거예요?
지금 제가 늘 왔던 이제 파이트 레디로 왔고요. 지금 미국의 애리조나에 있습니다.
이번에 떠나시게 된 계기가 뭐예요?
사실 미국으로 이제 와서 오래 있는다는 게 쉬운 결정이 아니었거든요. 제 성격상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부분이 많았는데 미국에 계신 에디차 코치님의 적극적인 너를 도와주겠다, 서포트해주겠다는 그 말씀 듣고 결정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러면 좀 이거 먼저 여쭤볼게요. 이정영 선수가 먼저 연락을 주신 건가요? 아니면은 에디차 코치께서 먼저 이렇게 연락을 주신 건지?
제가 사실은 이번 경기 지고 경기력도 너무 안 좋았고 이제 더 이상 UFC에서 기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운동을 이제 그만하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제 그 순간에는. 그런데 션셜비도 와서 경기도 잡아줄 거라 그러고 7월 달에 사실 경기도 할 수 있냐고 이제 연락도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사실 양발에 골절이 있었던 상황이라 가지고 운동도 제대로 못하고 계속 있던 그런 상황이라서 이제 경기는 이제 못하게 됐고, 이제 그리고 한국에 이제 왔는데 이제 에리사 코치님이 보이스 메시지로 이제 남겨주셨더라고요.
아이고,
너가 이제 진짜 잘할 수 있는데 뭔가 경험도 부족하고 뭔가 아쉬운 부분이 많다. 에리사 코치님이 직접 이제 서포트 해줄 테니까 미국에 오면 딱 1년만 있어 보라고 하셨거든요. 네, 1년만 있어 보면 정말 많은 거를 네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고 많은 걸 또 경험할 수도 있을 거라 이렇게 이야기하셔가지고 그 코치님이 솔직히 적극적으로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미국에 오게 된 거를 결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한 기회인데요?
예, 그러면 솔직히 현실적으로 이게 도움이 없다라면은 이게 오는 게 솔직히 어렵거든요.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또 혼자서 전 또 왔기 때문에 심리적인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게 많은데 그래도 참 제가 뭐라고 이렇게 도와주신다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감사를 드리고 제가 꼭 다음 경기 이제 승리를 해서 또 승리로 꼭 그 보답을 좀 안겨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이정영 선수의 그 의지와 그 노력을 에디샤 코치님도 좀 보신 것 같으세요?
네, 다행히 그렇게 봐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드리죠. 그래서 미국에 있으면서 제대로 적응을 좀 하고, 한국에서는 너무 혼자서 이렇게 운동하다 보니까 이제 MMA적인 부분에서 부족했던 부분들을 많이 이제 흡수하면서, 그리고 또 뛰어난 선수들이랑 이제 몸도 쏟고 이제 많이 배우면서 성장을 해갈 생각입니다.
엄청나게 좋은 기회네요. 연락하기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연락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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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진작 연락을 드렸어야 되는데, 그럼 아까 일정을 얘기하셨는데 1년이라고 했는데 그럼 1년 정도 계시는 건가요?
네.
거기서 그러면?
사실은 다음 시합을 이제 하게 되면 그 결과로 인해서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사실 다음 경기도 만약에 진다고 하면은 집에 가야죠. <laughs> 집에 가야 되는 상황인데, 근데 원래 제 모습을 되찾고 이제 미국에서 훈련하고 하면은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기고 다시 기회를 잡아서 한국에 돌아갈 생각을 하든지 다시 잠시 휴가차, 이제는 한국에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한국에 그냥 휴가차 가지 계속 한국에 머무를 생각은 없거든요. 그래서 다음 결과에 있어서 모든 게 달릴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에 잡히셨나요, 혹시?
아니, 아직 안 잡혔습니다.
아직은 아니요.
최대한 늦게 하려고요. 지금 제가 처음에는 너무 조바심이 나서 빨리빨리 하고 싶었는데 지금 상황에서 빨리 한다고 좋은 건 없을 것 같고, 이왕 이제 미국에 오기로 결심을 했기 때문에 좀 최대한 이제 미국에 맞게 컨디션이랑 실력을 만든 다음에 그때 이제 경기 요청을 해서 이제 경기를 잡아서 경기할 생각입니다.
그렇죠. 또 일단 좀 부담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이은 패배가 좀 부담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좀 더 잘하고 싶은 마음도 좀 있으실 거잖아요.
네. 항상 그런 욕심은 있었는데, 두 번 지니까 다음 경기에서 진짜 이게 뭔가 진짜 끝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조금 더 뭔가 마음이 압박은 오네요. 앞전에는 그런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마음은 UFC에서 최대한 오래 선수 생활을 하고 싶고, 아직 은퇴하기에는 너무 나이도 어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여기서 잘 적응하고 성장을 해서 다시 재계약할 생각입니다.
좋습니다. 일단 그러면 어느 정도 훈련 기간을 갖고서 다음 경기를 하실 생각이세요?
제 생각인데 발이 일단 회복이 지금 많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발만 괜찮아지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훈련에 들어갈 건데, 한 일주일 정도만 조금 더 시차 적응하고, 일단은 항상 미국에 오면은 바로 다음 날부터 이제 급격하게 제가 운동을 하면서 몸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시차 적응도 안 되는데 계속 몸만 몰아붙여 버리니까 뭔가 이제 지쳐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는 왔기 때문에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이제 적응을 하면서 한 달 뒤쯤부터는 진짜 제대로 본격적으로 훈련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빠르면 뭐 올해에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최대한 욕심 안 내려고요. 내년 초에 해도 괜찮으니까, 네, 천천히 제가 몸이 만들어지는 거 보고 결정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얘기했지만 발 부상도 또 있다고 하셨으니까 예, 그 회복이 문제일 거고.
네네.
그러면은 미국에서 적응한다고 그러시는데 이건 뭐 좀 약간 재밌는 질문 하겠습니다. 거기 뭐 이렇게 아리조나 제가 알기로 거기 사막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뭐 할 거 있나요?
엄청 덥습니다. 와, 근데 정말 할 게 너무 없습니다. 진짜로. 와, 이게 미국 사람들은 뭘 하고 놀길래 이렇게 진짜, 와, 진짜 9시 반만 되면 자려고 눕거든요. 네, 진짜로 여러 가지로 진짜 이게 외로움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그리고 제가 느끼는 거지만 이게 제가 앞으로 더 잘할수록 올라간다고 하면 한국에 있는 것보다 미국에 있는 게 훨씬 더 올라가는데 훨씬 더 방해 요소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한국에 있다 보면 아무래도 뭐 늦게까지 늦은 시간에 나갈 수도 있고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솔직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이 하나도 없거든요. 진짜 체육관과 숙소에서 그냥 자는 거 말고는 없으니까. 네. 훨씬 더 발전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긴 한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약간 학생 느낌, <laughs>
<laughs> 지금 약간 공부하러 온 학생입니다. <laughs>
아 유학생 느낌.
예, 지금 유학생입니다. 지금 사실. <laughs> 막 격투 유학생입니다. <laughs>
아니면 이런 건 어떠세요? 약간 좀 투자를 하셔서 거기 이제 어학교 같은 데 있잖아요.
네.
약간 그런 데 가셔서 그 아예 그냥 영어를 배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것도 좀 괜찮은 방법이긴 하네요.
음.
예.
지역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좀, 네, 뭔가 좀 제가 여기서 안정을 느낄 수 있는 뭔가를 좀 찾긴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또 이제 훈련을 시작하시다 보면 동료가 생기잖아요.
네네.
같이 운동하시면 또 그러면 또 동료 생기면 그래도 나름 또 의사소통도 하고 격투기 얘기하면서 좀 친해질 분들 있지 않을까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지금 꽤 그래도 많이 친해졌습니다. 예, 많이 친해졌고, 그리고 뭐 든든한 에리자 코치님 계시니까, 네, 자주 같이 밥도 먹고 집에도 놀러 가고 이렇게 하면은 지금 온 지 한 4일 됐거든요.
음,
네, 한 1, 2주 지나면은 적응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빨리 운동하고 싶습니다, 저는. <laughs> 제대로 좀. <laughs>
그게 제일 힘드시겠네요. 운동 못 하시는 거.
네, 운동으로 항상 스트레스를 풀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운동이 너무 계속 스스로를 몰아붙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제가 즐기질 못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도 많이 안 좋아지고 좀 이제 계속 운동에 대한 압박을 많이 느끼다 보니까 몸도 잘 안 따라왔는데 이제는 두 번 패배를 하면서 이제 그 부분을 많이 느껴서 원래 제가 운동을 즐기던 그때 그 느낌대로 한번 돌아가 볼 생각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원정 훈련이랄까요? 원정 무사수행은 미션이 많네요.
네, 맞습니다. 이번만 잘 이겨낼 수 있다면 아마 더 진짜 많이 단단해질 것 같습니다. 심리적으로나 뭐 멘탈적으로나 뭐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빨리 저를 되찾아야죠.
음,
원래의 저를. <laughs>
음.
이번 훈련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번 무사수행을 와서 내가 뭐 여러 가지를 얻는다는 거는 사실 좀 쉽진 않으실 거고 단기간에.
네.
그래도 아, 내가 이번 훈련이 딱 끝나고 UFC 복귀전을 할 때는 뭐가 좀 갖춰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나요?
사실 제가 이제 미국에 두 번 왔잖아요. 근데 이제 두 번 다 와서 너무 좋은 환경이었는데 제가 이제 UFC 와서 뭔가 보여줘야 된다는 압박감 때문에 이제 계속 제 스스로를 몰아붙이다 보니까 이게 미국에 와서는 매일매일이 그냥 하루가 솔직히 힘들어서 그냥 버텼거든요. 그리고 제가 혼자서 거의 운동하다 보니까 매일 MMA 훈련을 섭취를 잘 못했어요. 솔직히 사실대로 말하면 대구에서 있으면서. 근데 이제 미국에 있으면 이제 워낙 매일매일 월화수목 금요일까지 매일 MMA 관련된 훈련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 부분이 저를 정말 성장할 수 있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실질적인 스파링도 이제 케이지 안에서 많이 하다 보면 실제와 많은 비슷한 느낌을 받다 보면은 그것 또한 저한테 성장한다고 보기 때문에
음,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솔직히 모든 게 저한테 다 플러스가 될 것 같아요.
음.
저만 이제 멘탈적으로나 심리적으로만 조금 안정만 된다면 모든 게 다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강조하시는 게 멘탈이시네요.
네네. 몸과 마음이랑 다 솔직히 말하면 무너졌습니다.
아이고.
<laughs> 많이 힘들었어요. 네.
음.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괜찮으셨어요, 좀?
네, 많이 괜찮아졌고 다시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이제 의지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 그래도 끝까지 이제 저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옆에서 이제 아직 포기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음,
네.
음.
사실 미국에 혼자 와 있는 게 진짜 이게 막상 와 있지만 이게 진짜 보통 이게 힘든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아,
제가 또 마음이 이렇게 해서 이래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더 이제 이런 환경에 잘 적응하고 하면 좋을 텐데 아직도 사실 집이 그립고 그렇습니다.
음.
<laughs>
제가 조금은 압니다. 왜냐면 저도 해외 생활을 좀 해봤는데, 예.
아,
예, 어느 날 그게 훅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느 날 갑자기 딱 누워있는데 내가 만나고 싶은 친구를 못 만나는 상황이구나라는 게 왔을 때.
예. 네. 맞아요. 사실 어제 좀 그랬습니다. 어제. <laughs> 어제 딱 누워 있는데 아, 집에 가고 싶다.
아이고.
아, 엄마 보고 싶다. 막 이런 생각 있잖아요. 막, 아.
아니, 근데 이정영 선수한테 엄마 보고 싶다는 얘기는 좀 약간 좀 새롭네요.
<laughs> 사실 좀 마음이 좀 생각보다 이게 여린 부분도 좀 있어가지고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좀 독해야 되는데 빨리 이 남성 호르몬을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요즘에 뭐 에겐남 뭐 그런 거.
그런가 봐요, 제가.
그래도 웃는 모습 보니까 그래도 좋습니다, 저는. 네.
네, 저도 지금 얼굴 이렇게 뵈니까 좋네요, 너무.
알겠습니다.